만약에 이 차량이 국내에 출시가 된다면 카니발이나 스타리아는 더 이상 견디기가 힘들 것 같아요. 한마디로 판매량을 보장받기는 힘들 것 같은데요. 이 차량의 소식을 처음 알려드리고 무려 백오십만 명이 넘는 분들께서 육천 개 이상의 좋아요로 응답해 주셨는데 미니밴에 대해서 이렇게 관심이 높았는지 저 역시 놀랐고요. 그래서 소식을 새롭게 업데이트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연못구름입니다. 국내에 출시가 되지 않지만 해외 전략형 차량으로 글로벌에 판매가 되고 있는 차량 중에서 국내에 꼭 출시가 되면 좋겠다고 알려드리고 있는 차량들이 있죠. 최근 출시된 카렌스도 그렇고요. 소형급 차량이지만 이 열에는 독립 시트를 갖추고 있고 필요할 때는 삼 열까지 이용할 수 있는 육 인승과 칠 인승으로 출시가 되었죠. 그리고 소형 에스유브이의 끝판왕이라고 알려드렸던 소넷이 있는데요. 베뉴만한 정말 작은 사이즈의 차량인데 편의상을 보면 팰리세이드와 맞먹을 정도의 상품성은 국내에 출시가 될 수 있다면 높은 인기를 얻을 수 있을 것 같다고 알려드렸어요. 이번에는 미니밴 소식인데요. 국내에서 패밀리에게 일 순위로 뽑히고 있는 차량이 바로 미니밴인데요. 하지만 미니밴은 사실상 패밀리가 선택할 수 있는 차량이 카니발뿐이 없는 상황이라서 카니발이 일 등을 차지하고 있는데요. 넓은 실내 공간과 크기 대비 좋은 가격이라는 장점도 있지만 카니발은 오 미터가 넘는 정말 큰 사이즈의 차량이라서 솔직히 좀 부담이 되죠. 패밀리가 넓은 실내 공간을 원하는 것이지 큰 차량을 선호하는 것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중국 시장에 선보인 쿠스토가 국내 환경에 딱 적합한 차량이라고 알려드렸죠. 세부 동영상이 업데이트가 되었는데 만약 이 차량이 국내 출시가 된다면 왜 카니발을 위협하게 되는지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크기입니다. 넓은 차량을 선호하는 국내 소비자는 이제는 더 이상 대형 에스유브이의 실내 공간도 부족하다고 느끼는 것인지 오 미터가 훨씬 넘어가는 카니발까지 인기 차종으로 만들었죠. 넓은 공간은 너무 좋은데 매일 끌고 다니기에 크기에 있어서 부담이 되는데요. 오 미터가 훨씬 넘어가는 카니발을 선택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수입 미니밴은 너무 비싸고요. 선택할 수 없기 때문이죠. 카니발의 길이는 전장이 오천백오십오 밀리미터로 누구나 쉽게 운전할 수 있는 그런 차량이 아닙니다. 특히 마트나 좁은 주차장에서 또는 좁은 골목에서 진땀을 흘려보신 분들이라면 카니발은 크기에 있어서 분명히 부담이 되죠. 여성은 물론이고요. 저도 다양한 차량을 타고 있지만 부담될 때가 분명히 있어요. 길이뿐만 아니라 전폭도 거의 이 미터 정도라서 대형 에스유브이보다도 더 넓기 때문에 국내처럼 좁은 주차장에서 진땀을 흘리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른 차량보다 넓은 실내 공간은 큰 매력이라고 할 수 있는데, 하지만 사 인 또는 오 인승 가족이라고 해도 가끔씩 삼 열 공간은 이용하겠지만 사 열 공간은 형식상의 공간이죠. 대부분의 패밀리라면 이 공간은 불필요한 공간인데요. 이런 문제점을 한 번에 개선할 수 있는 차량이 있는데 제 생각에는 중국에 출시된 쿠스토가 될 것 같아요. 그럼 제가 이유를 꼼꼼하게 따져볼게요. 차량의 크기부터 보면 전장은 사천구백오십 밀리미터로 국내에 출시가 되고 있는 대형 에스유브이 팰리세이드만한 차량이에요. 카니발과 비교하면 무려 이십 센티미터가 더 작기 때문에 주차는 물론이고요. 운동 성능과 함께 연비 또한 당연히 좋다고 할 수 있겠죠. 주차를 할 때 불편함을 느끼게 되는 전폭은 천팔백오십으로 카니발 천구백구십오보다 백사십오 밀리미터가 더 작은 사이즈의 차량입니다. 특히 전폭도 작지만 카니발에서 호평받는 기능이죠. auto sliding door가 제공되기 때문에 주차 공간이 작아도 내리고 오르기에 편리하죠. 놀라지 마세요. 전폭이 작아서 패밀리가 이용하는 이 열 공간이 혹시 불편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실 것 같은데 눈으로 보시면 설명이 필요할까요? 저도 아빠라서 가족들이 이 열에 편하게 쉬고 있는 모습을 보면 사실 너무 행복한데요. 이 열 시트는 무중력, relaxation 시트의 기능을 제공하기 때문에 마치 침대에 누워있는 것처럼 편한 공간을 제공합니다. 특히 시트의 조정 기능을 운전석에서 직접 조정할 수 있기 때문에 조종할 때마다 정말 흐뭇해지겠죠. 또한 이 열 시트를 잘 보시면 레그 서포트 기능이 제공되는 독립 시트가 제공됩니다. 이 열에는 승객을 위한 컵 홀더와 충전 기능, 통풍 시트와 온열 시트 기능이 제공되는데 뭐 이런 것은 기본이죠. 패밀리가 이용하는 미니밴에서 삼 열 공간도 중요한데요. 그래서 대형 에스유브이가 아닌 카니발을 구입하는 것이죠. 쿠스토는 충분한 삼 열 공간을 제공합니다. 패밀리에게 부러움이 없을 만큼 편안한 공간을 제공하는 차량이 쿠스토가 될 것 같네요. 특히 오 미터가 안되는 사이즈의 차량이라서 이 차량이 처음 출시가 될 때 제가 트라제의 부활이라고 알려드렸죠. 그럼 카니발과 차이점을 알았는데 카니발보다 작은 차량이라서 혹시 수납 공간이 부족하지 않을까 걱정 마세요. 충분한 실내 공간을 제공합니다. 가장 큰 사이즈의 여행 가방을 무려 여섯 개나 수납할 수 있고요. 특히 미니밴은 전고가 높기 때문에 대형 에스유브이에 수납하지 못하는 키가 큰 용품들도 충분히 수납할 수 있죠. 캠핑 용도의 차량으로도 정말 제격인데요. 그럼 가장 중요한 운전자 공간도 체크해 볼게요. 쿠스토의 운전자 공간입니다. 이게 미니밴의 실내 공간이라고요? 이렇게 생각하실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승용차와 비교해봐도 잘 빠진 실내 공간은 매력적인데요. 센터 fascia에서 armrest 콘솔까지 하나로 길게 연결된 콘솔은 무슨 전기차를 보고 있는 그런 실내 공간을 연출하는 것 같고요. 국내에서 보기 힘든 수직형 인포테인먼트는 십 점 사 인치에 국내로 본다면 좀 작은 사이즈라고 할 수 있는데 십 인치나 십사 인치보다 더 크게 보이죠? 이유는 대각선으로 길이를 체크하기 때문인데요.
다양한 기능들이 제공되는 것을 볼 수 있고요. 하단을 잘 보시면 공조기와 관련된 메뉴들이 고정이 되어서 빠르게 조작할 수 있다는 점도 장점이 되겠죠. 물리적인 버튼이 아닌 터치식으로 만들 때는 자주 사용하게 되는 공조기 메뉴들은 이렇게 고정되는 방식이 확실히 편리하죠. 작은 디테일도 놓치지 않았는데 송풍구에도 jewel 패턴이 적용되어 있고요. 리얼 우드는 아니겠지만 우드 그레인 소재의 마감도 이 정도라면 충분한 것 같아요. 시크한 블랙 색상의 실내는 화이트 색상의 파이핑이 더해지면서 한층 고급스러운 느낌이고요. 안락한 느낌을 연출하는 베이지 색상의 시트는 조수석과 분리가 되어 있지만 너무 답답하지 않는 높이라서 이 정도라면 디자인을 포함해서 감성 수준도 괜찮은 것 같아요. 슬림한 계기판 디자인은 쌍용차의 토레스를 보는 것 같은데 먼저 출시가 되었으니 이게 원조라고 해야겠네요. 사이버틱하면서 미래지향적인 느낌입니다. 매력적인 auto sliding door와 함께 스마트 키를 소지하고 있으면 자동으로 열리는 기능은 당연히 제공되고요. 특히 슬라이딩 도어는 좁은 주차장 환경에서도 탑승하고 내리고 오를 때 정말 편리한데 이것 때문에 미니밴을 다시 구입하시는 분들도 제법 많아요. 패밀리에게 실내 수납 공간은 정말 중요한데 이거 한번 꼼꼼하게 체크해 볼게요. 수납 공간은 크면 클수록 많으면 많을수록 다다익선인데요. 자동차에서 정말 중요합니다. 쿠스토에는 약 삼십여 개의 수납 공간이 제공됩니다. 크기가 큰 수납 공간은 색상으로 표시된 곳에서 제공되는데 스마트폰, 태블릿, 큰 물병 같은 용품을 수납할 수 있겠죠. 특히 이 공간 아래에는 운전자만을 위한 특별한 공간이 있는데 여기에 여성의 하이힐을 보관하거나 운동화 등을 보관할 수 있겠죠. 작은 수납 공간은 열 개 정도가 있고요. 쓰임새가 쏠쏠할 것 같아요. 추가로 여덟 개의 수납 공간이 제공되면서 총 삼십여 개의 작고 큰 수납 공간이 제공됩니다. 이게 다가 아니죠. 일 열 시트 뒤에는 테이블이 제공되는데 어린아이들과 이동할 때 여기에 태블릿 등을 올려놓고요. 간단한 과자나 음료수를 올려놓으면 이동 중에 엄마 아빠가 정말 편리해지죠. 이 열 시트 조금만 더 자세히 알려드리면 이 열 시트의 recline 기능은 무려 백삼십오 도까지 조작이 가능합니다. 최근 신형 그랜저 같은 차량에서도 이 열 reclining 기능이 제공되죠. 하지만 제공되는 각도에 있어서 감히 미니밴과 비교하기는 힘들 것 같아요. 뭐 그랜저가 편하게 쉬어가는 공간이라면 쿠스토는 침대처럼 누워가는 공간이 되겠죠. 패밀리가 이용하는 차량인데 안전사양 정말 중요한데요. 무심코 문을 열었다가 측면에서 다가오는 차량 때문에 저는 여러 번 놀란 경험이 있는데 걱정 마세요. 옆에 차량이 있다면 문이 열리지 않습니다. 또한 주차를 하고 차량을 빼는 경우에도 걱정하지 마세요. 안전기술이 당연히 제공됩니다. 후측면에서 다가오는 차량에 대해서도 걱정 마세요. 북경 현대 공식 사이트에는 이런 홍보 문구를 볼 수 있는데요. 도요타 시에나는 너무 큽니다.
혼다 오디세이는 너무 비싸요. 그런데 이런 문구 안에는 기존 미니밴이 너무 크다는 점을 스스로 알고 있는 것 같아요. 국내에도 출시해 주시지. 저는 이 부분이 조금 아쉽네요. 만약 국내에 출시가 된다면 카니발과 간섭을 인해서 전쟁을 치러야 되는 상황이 연출될 것 같은데, 하지만 저는 소비자이기 때문에 쿠스토가 국내 출시가 되어서 카니발과 경쟁하는 모습을 기대해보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쿠스토의 가격을 알려드리며 한화로 약 삼천백삼십만 원에서 사천만 원 정도 수준인데요. 이 정도의 가격대라면 삼천만 원대의 미니밴이라는 점에서 상품성까지 고려해본다면 구입하실 분들이 제법 많을 것 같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을 통해서 자동차의 트렌드를 포함한 신차 소식을 기다리지 않고 자동으로 받아보세요. 감사합니다. 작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알림 설정을 통해서 정확한 신차 정보를 빠르게 만나보세요. 감사합니다.